자, 오늘은 어디를 가게 될까요? 현재 시간 10시 반. 오늘 조금 천천히 나왔습니다. 어제 왔던 그 광장입니다.
In one of the most important places, because it was the place who broadcast pastel de nata. That's also important.
투어가 재밌긴 한데 거의 두세 시간을 계속 걷다 보니까 체력 소모가 커요. 우리 시온이 하온이는 지루했는데 기다리느라 고생했어. 그래도 엄마가 아이스크림 사줬네. 맛있어요? 네. 이 나타가 여기에 있는 수도원에서 제일 처음으로 유래했대요. 그 수도원이 간단하게 얘기하자면은 레시피를 빵집에다 팔았는데 그 빵집이 아주 아까 엄청 잘 되고 있었거든요. 어때요?
하루에 2만 개씩 판대.
하루 2만 개씩 파는 빵 맛 어때요?
맛있어. 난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는 나타예요? 좋습니다. 1등이래요. 제로니무스 수도원. 아, 여기서 보기는 아주 좋습니다. 엄청 쨍하게 잘 나오네. 근데 지금 엄청 더워요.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멋지다요. 이걸 보고 오는 거래요. 이걸 보기 위해서 그렇게 긴 시간을 기다리는 겁니다. 분수도 있고 멋진데요.
진짜 힘들어.
힘들죠? 하온이도 힘들어요.
아니, 지금 졸려.
졸리고. 원래 근데 여행은 힘든 거야, 하온아.
와, 여기 예쁜가 봐.
근데 진짜 이뻐요. 와, 눈으로 많이 담고 가야겠어요. 우리 하온이 한 개예요. 힘듭니다. 핸드폰 배터리로 치면 한 10% 미만이에요.
15%.
우리 시온이는 그래도 잘 다니네. 아, 이뻐야. 공주님 성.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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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조금 쉬었다가 지금 트램을 타러 왔는데요. 이게 트램을 타는 줄입니다. 아이고 길어라.
1시간 반 기다렸는데요. 탈 수 있나요? 탈 수 있어요? 결국 시온이 하온이를 안 태우고 갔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요. 드디어 탔어요.
시간의 노력입니다.
2시간 기다렸어요, 결과적으로. 까꾸. 하하하하.
진짜 진심 짜증나.
자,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아니 28번이 다 똑같은 28번인 줄 알았는데 종점이 달라. 와, 진짜 개빡쳐.
네, 지금 저희 도중에 내려줬어요. 원래는 전망대까지 가야 된다는데 같은 28번 타는데 갑자기 내리라고 하더라고요.
내 중간에 내리래.
네.
이게 뭐라는 거야.
그래서 다시 기다리고 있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가야 돼요.
아, 그 뒤에 그 트램이 있었단 말이야.
왜냐면 저희가 2시간을 기다렸거든요. 끝까지 가봐야 돼요. 화이팅! 우여곡절 끝에 종점까지 걸어왔는데 뭐 풍경 멋있어요. 시원하네요. 낮에 왔으면 더 좋았을 듯해요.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애매한 시간대라 그래도 뭐 좋네요. 시원하고.